티켓 부스라고 해야 되나? 그치?
여러분, 너무 정감 간다.
정은 간다.
정감 간다. You can speak Korean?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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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sorry.
정감 간다.
동감 간다. Mường Khóa.
무앙과.
Here, Điện Biên. 250,000 kip.
드디어 간다.
오케이.
드디어 가.
Vietnam.
베트남. 갑자기.
ขอบใจ หลายๆ
갑자기 라이라이.
갑자기
여러분, 저희는 무앙쿠아에서 디엔비엔푸로 가는 티켓을 무사히 발권했습니다.
진짜 많이 힘들어 보인다. 너무 춥지? <laughs>
I'm so tired. 너무 지쳤어요.
드디어 왔다. 베트남, 라오스. 예!
어디에 탈까요?
드디어 탑승.
7시간 가야 된다는데. 뒤로? 여긴 의자가 없어. 여긴 의자가 무너져 있고 여기는 뭐지?
여기 앉을까?
그럴까?
여기 되게 편해 보이는데, 이거?
그러게.
나 이거 <laughs> 괜찮아?
어.
좋은데?
This is bad.
<laughs>
<laughs>
어? 좋은데?
그치? 나름 VIP예요 여기.
우리 세트네? 우리 커플이다, 그지?
귀여워. 그러게. 어쩔 수 없이 등산 양말을 꺼내 신었어요.
히히히히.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일단 가보겠습니다. <laughs> 다들 놀랐네.
Ah, that's a good idea.
Yeah.
I will go with you.
Yeah.
야,
Come here.
Amazing bus.
자, 가보자. 베트남 디엔비엔푸까지. 얍.
야, 이 버스 정말 많이 흔들리네요. 어우. 아, 지금 7시간 걸린다는 사람이 있고 4시간 걸린다는 사람이 있고. 아이고 아이고. 이 아저씨 운전 진짜 터프하게 하네 정말.
잠도 못 자겠어요.
무서워 죽겠어요. 운전하면서 전화하고.
Thế chú đang ở Ma Lù à? Thế chú gọi cháu cứ tưởng chú về cục rồi.
아하, 요거 작성하라고.
아,
라오스 국경 출입국 관리소.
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 더 춥다, 그지, 수야?
너무 춥다 진짜.
되게 조그만한 국경인데 지금 사람이 밥 먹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 좀 기다려야 된대요. 밥 먹는 동안.
점심시간이에요.
어이가 없네.
역시 공공기관 점심시간 지켜줘야 합니다.
진짜 개고생이긴 하다. 그지?
비행기가 나을 수도 있어.
무앙쿠아의 비행기가 어딨어.
아니, 루앙프라방에서 말이야.
재밌는 거 많이 봤잖아.
맞아. 아름다웠어, 너무. 난 후회하지 않아. 오빠 후회해, 조금?
이 사람들은 그냥 여권 던져놓으면 도장 막 찍어서 주시는데. 갑자기.
돈 안 달라고 하네.
그니까 돈 달라고 할 줄 알았더니
괜한 걱정했네.
응, 그냥 바로 도장 찍어주는데요.
그럼 이 버스를 타면 라오스 마지막 발이다, 수야. 라오스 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즐거웠나요?
다시 오리라.
예!
즐거웠습니다.
갑시다.
라오스 마지막 발! 얍!
라오스와 베트남 국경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베트남과 라오스의 국경을 지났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베트남 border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확실히 좋아 보인다, 수야.
근데 왠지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무서워.
자, 베트남 border에 왔는데요. 되게 좋아 보이네요. 라오스 국경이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
그나저나 진짜 7시간이란 말이 맞나 봐요.
되게 힘들긴 힘들다.
벌써 출발한 지 4시간이 지났거든요.
원래 1시간 거리인데 계속 멈추고 서고 멈추고 서고 해가지고 저희는 베트남에 무사히 입국을 해보겠습니다.
얍. 저희 여행의 마지막 나라 베트남에 도착했습니다.
예, 쌀국수의 나라. 예, 먹고 싶다. 분포.
신짜오! 자고 싶은데 잘 수가 없어.
저희 지금 내렸는데 예, 여행사에 내려줬네. We want to go to bus terminal. You know? Bus terminal.
Get down agency, travel agency.
This is not the bus station?
Yeah.
Yeah, maybe far, far away.
I think it's here.
아, really?
You go to the airport?
No, no, no.
Yeah, and we are not here, no?
Yes, we are here. The bus station is here.
Việt Nam đồng.
왜 어쩌라고 갑자기 돈을 들이밀으셔?
We don't have money. Do you speak English?
We don't have money. We don't have 돈.
We need.
ATM, ATM, ATM.
ATM à? Motorbike.
아, no, no.
Where I take the bus? Here.
원래 저희가 타고 온 버스가 버스 터미널에 내려주기로 돼 있는데 갑자기 또 여기 여행 에이전시에 내려줬어요.
Bus, bus. 하노이.
항상 이런 식이에요. 저도 예전에 베트남을 2번 왔는데 항상 이런 식이었어요. 항상.
하노이, bus, money. <laughs> 아, 보여주시나 봐.
400 dong.
동 400 동.
400 dong. Dong. I have a friend who did it yesterday. 400.
아, 오케이, 오케이.
아.
Okay, we need ATM.
야,
저희는 지금 디엔비엔푸에 내려서 ATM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베트남 동이 없기 때문에 베트남 동을 뽑아서 그걸로 버스를 예매를 하고 바로 하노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옆에 로시오는 저희 <laughs> 무앙응오이에서부터 계속 같이 오고 있어요. 오늘 하노이를 간다고 해서 지금 같이 ATM을 찾아서 가고 있고요. 원래 알던 버스 터미널에서 안 내려주고 저기 대형 버스들이 가득한 곳에 내려줬는데 여기서 하노이를 갈 수 있나 봐요.
자, 지금 조금 걸어왔는데 ATM을 찾았습니다.
가장 유명한 은행이에요.
아, 그래? 야, 역시 이게 오토바이의 나라거든요, 이 베트남이. 오토바이 엄청 많네요. 하노이에 비하면 진짜 많이 없는 거긴 한데 그래도 많네요. 저기 보시면 이 동상이 있잖아요. 저 동상이 아마 전쟁에 관련된 걸 거예요. 이 디엔비엔푸가 베트남 사람들에게 되게 의미가 있는 도시인데 왜 의미가 있냐면 베트남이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여기서 이 디엔비엔푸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전투가 있었대요. 근데 그 전투에서 베트남이 대승을 거두면서 프랑스에게로부터 해방을 하는데 초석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디엔비엔푸 전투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위에다 적어 놓을게요. 정확한 연도나 이런 건 몰라요.
원래는 아까 내렸던 곳에서 버스를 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말이 안 통해서 일단 저희가 믿고 있는 버스 터미널로 가보려고요.
When we arrive in Hanoi, at what time arrive?
6 o'clock morning.
아, really?
Biên 5:15.
5:50?
Hà Nội 6 o'clock morning.
5:50?
So 12 hours.
Yeah.
More than 12 hours, 17 hours.
One people, 1, 2, 300.
300.
300.
Ah.
Okay.
더 싸졌네, 그치?
Just this? Okay, it's longer. Yeah, that's okay.
아, longer is cheaper, yeah.
Hello.
And that, do you have bed?
Bed?
Bed.
Bad, bad, yeah.
Do you? Ah, yes, it's with bed.
Okay. Rocio, it's okay? <laughs> Okay?
Ah, it's okay. I think it's really good.
It's good.
Perfect.
Okay.
I think it's really good.
This is our home today.
<laughs>
<laughs> 옥수수야.
10?
응?
옥수수다.
지금 버스 터미널 앞에 어떤 시장에 왔어요. 조그만한 이런 시장인데,
이거 살 거지?
사자. 저녁을 뭘로 먹어야 되나? 일단 돌아보자.
둘러보고서 사자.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리 이쁜 거 하셨네요, 머리. 머리. <laughs> 뭐 고기도 팔고, 쌀도 팔고, 완전 베트남 쌀이죠, 이거. Can I see? 진짜 길다. Tofu.
Tofu?
야.
미꾸라지.
<laughs> 이거 감자전 같은 건데 시켰어요. 먹었어요. 먹어보려고.
응?
고구마칩 같아, 그거. 휴게소에서 파는 고구마칩.
고구마인가 보다. 맛있지?
Potato.
아, 야, 야.
It's sweet.
맛있다. 진짜 배고파는데.
맞아.
네, 스프링롤도 샀어요. 이렇게. 옥수수도 샀고. 이거 맛있다, 근데 여보. 나 또 사 먹고 싶어.
너 또 살까, 세 개?
응.
그리고 버스에서 먹을 수 있게?
응. 딱 맛있다, 이거 진짜. 딱 맛있어요. <laughs>
자꾸 자꾸 손이 가요.
달콤해.
응. 그치? 그 휴게소에 파는 고구마칩.
응? <laughs>
<laughs>
진짜요?
Xin chào.
<laughs> Hello.
Hello.
<laughs>
Người Hàn Quốc xinh lắm.
어?
한국.
Người Hàn
Korea, Korea.
코리아.
xinh lắm, đẹp.
응.
예쁘다고?
Beautiful. 예쁘다.
<laughs> Come on.
까만.
It's different from Thailand.
약간 김치전 같아.
진짜 맛있다 이거. 짭짤하네. 또 먹고 싶다.
그러니까.
또 먹어도 돼?
또 사. <laughs>
안에 이런 게 들었는데요.
약간 눅눅한 스프링롤 같은 느낌. 그러니까 동그랑땡이랑 김치전 같은 그런 맛이야.
맛있다. 빨리 타. 신발, 신발.
신발 벗어야 돼?
아, 오케이. 여기다 신발을 벗어서 비닐봉투에 넣어야 돼요. 비닐봉투를 열어서요. 신발 주머니 있죠, 옛날에 우리 실내화 주머니라고 하죠. 그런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이따 화장실 가고 싶으면 길바닥에 싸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이거 들고 나오면 돼요. Sleeping 버스 내부는요, 여러 가지 sleeping 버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3열식이에요. I'm here? 아, 뭐 이런 것도 있네.
그러니까. 러시아. <laughs> 여러분, 저희는 디엔비엔푸에서 하노이로 가는 12시간짜리 sleeping 버스를 무사히 탑승을 했습니다.
네, 아, 좋네요. 벌써 좋다.
여기서 자면서 그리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무사히 가보도록 할게요.
발은 이렇게 안으로 뻗을 수가 있어요. 아, 옷이 더 진짜 오지에서 나온 것 같네요. 그리고 신발은 밑에다가 넣고 이렇게 누워서 가는 게 sleeping 버스입니다.
오, 갑니다.
간다. 출발.
출발합니다.
예. 아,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동안 뭐 정말 조그만한 버스 타고 배 타고, 오늘은 진짜 너무 과격한 운전자가 운전하는 버스도 타고 다 부서진 버스를 타고, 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sleeping 버스를 타가지고 여기가 진짜 호텔이네요, 호텔. 다른 호텔이 필요가 없어요. 푹 쉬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옥수수를 갑자기 3개를 먹었어요. 3개.
이제 자볼까? 잠이 올려나 모르겠다. 아유, 아유. 소감이 어때?
오랜만에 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번에 근데 30시간 탔다고 했지?
그치, 루앙프라방에서 하노이까지.
와.
근데 우리는 지금 루앙프라방에서 하노이까지 5박 6일?
근데 여보 어디 보고 말해?
수야.
<laughs> 여기 보는 것 같아.
뭐 카메라를 봐야 돼 그러면?
<laughs>
수야를 봐야지. 수야랑 얘기하고 있던데.
아, 미안해, 말 끊어서.
5박 6일 만에 왔습니다. 제가 루앙프라방에서 하노이로 30시간, 31시간 정도 탔을 때 와, 정말 인생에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루앙프라방에서 왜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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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육로 국경을 넘어보니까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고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안해.
물론 루앙프라방에서 하노이까지 버스 하나 타고 다이렉트로 가는 방법이 편하고 좋았을 수도 있지만 저도 오빠처럼 북쪽으로 북쪽으로 우리가 지금 아니면 갈 수 없는 곳들을 가면서 여기까지 넘어온 게 좀 좋았어요. 대견해요. 내가 너무 대견하고 너무 아름다운 자연을 많이 봐가지고 지금도 마음이 엄청 막 좋아요.
그치.
그치?
그 좋은 사람들도 많이 보고.
맞아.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예쁜 것도 많이 보고 그 여행 막바지에 좀 더 타이트하게 여행하는 느낌을 받아서 좋았어요. 편한 것보다도 좀 더 고생스럽더라도 더 즐거운 거를 저희는 선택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눈 감고 뜨면은 하노이에 도착하는데, 저희가 하노이가 저희 신혼여행의 마지막 종착지가 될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이상하지만 그만 이동하고 싶기도 해요, <laughs> 이제. 그래서 이제 하노이에서 또 며칠 지내다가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아무튼 이렇게 고생 끝에 여기 누우니까 지난 1년 그리고 짧게는 4박 5일간의 여정이 막 스쳐 지나가네.
음, 음.
수야도 아까 그랬잖아. 아, 러시아에서 터키 막 이런 거 생각난다고.
네, 처음 러시아에서 시작했던 순간부터 지금 라오스 그리고 여기 베트남까지 짧게 짧게 막 그 단막들이 막 지나가네요. 머릿속에.
지금 제일 생각나는 건 뭐야?
나 시베리아 횡단열차.
오,
아까 계속 그 생각 나더라고요.
미샤 만났을 때 생각난다, 그치?
그때도 생각나고, 왜냐면 딱 진짜 지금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탄 지 1년이 다 되어간다는 소리잖아요. 우리 여행 끝나간다는 게. 그러니까 그때 계절, 그때 냄새들, 그때 그 풍경들이 막 떠오르면서 제가 좀 감상에 젖었어요.
그치. 언제 1년이 지났냐, 수야.
그러니까. 진짜 러시아 지금은 갈 수 없지만 그때는 하얀 그 설원에서 우리가 막 호 하면은 막 입김이 샥 나오고
지금도 거긴 그럴 거야.
그치. 모든 게 꽁꽁 얼어버릴 듯한 그 추위 속에서 열차를 타고 달렸다는 게 아무튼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휴게소예요, 휴게소. 사람들이 엄청 많이 탔어요. 지금 3시입니다. 다시 간다. 하노이래, 하노이.
기절했네.
너무 춥다, 너무 추워. 왜 이렇게 버스를 춥게 만드는 거야, 진짜. 지금 5시인데 아침 생각보다 더 빨리 도착했어요.
어떡하지?
그러니까.
아, 좀 천천히 가지.
자, 내립시다, 일단.
We can go now. Is any hotel around? I don't know.
역시나.
I am taxi.
Huh?
I am taxi.
You understand me?
Where are you going?
I don't know.
정답이다. 우리도 모른다.
당신들이 아무리 물어봤자요, 우리는 호텔 없다고요.
우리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우리 갈 곳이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
Taxi, taxi.
이 택시 아저씨 중에 한 명이 나 옛날에 사기쳤던 사람이에요.
진짜?
5만 동 받아야 되는데 50만 동 받았어, 이 아저씨. 공 하나 더 붙여서 받았거든요. 그래갖고 그렇게 그 가난한 배낭여행자한테 그렇게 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정말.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No 택시. 어디가? 수야. 일단 저희 내렸는데요. 여기는 온통 지금 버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디가 출구인지도 모르겠는 느낌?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유심이 안 되니까 일단 날이 밝을 때까지 좀 있어보자.
일단 대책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기다리는 것보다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까 같이 왔던 로시오랑 셋이서 택시를 타고 호안겜이라는
호수.
호안겜이라는 호수가 있는 그
동네.
동네로 이동을 해볼 <laughs> 호안겜이라는 호수가 있는 하노이 중심으로 이동을 해보려고요.
여기 빌딩 좀 보세요.
아니 여기 왜 이렇게 헐
와, 무슨 수야. 어이씨, 빌딩을 얼마 만에 보는 거지?
진짜.
기억도 안 난다.
어?
450.
Oh no, 453?
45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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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too much. I came for 50 in.
택시, 택시.
Taxi đây. Anh đang làm. Anh em đang làm.
저희 300에 흥정을 했고 그랩을 쳐보니까 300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했습니다. 아야.
그래도 셋이라 다행이에요.
It's not too cold.
Yes, not too cold.
It's better. It's better. Did you sleep?
Yes.
I didn't sleep too much, to be honest.
Really?
<laughs> Yes, because I don't know why, but.
<laughs>
무슨 서울 여의도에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발달한 도시였나? 하노이가? 제가 혼자 여행할 때 택시기사 아저씨가 5,000원 받아야 되는 거리인데 5만 원을 받은 기억이 있어요. 그게 너무 한으로 남아가지고 제가 이 베트남 택시 아저씨들을 정말 안 믿거든요. 근데 이 블로그나 이런 거 봐도 정말 많이 후드려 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베트남 오시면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You know 박항서? 박항서.
Park Hang-seo.
<laughs> 손?
<laughs> Son Heung-min.
야, 예.
<laughs> Baby Son Heung-min. <laughs> Son Heung-min, Son Heung-min.
역시 박항서의 나라.
Big Bang.
빅뱅?
Big Bang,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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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빅뱅. 방금도 300 불렀는데 갑자기 또 400이라고. 아, 꼭. 진짜.
Ok.
응, here, yeah.
Stop.
Yeah. 내가 인도 택시기사는 믿어도 내가 베트남 택시기사는 안 믿습니다. 왜냐면 내가 당한 게 있기 때문에. 이게 한이 맺히더라고, 한이. 한이 맺혀, 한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저희 숙소. The Thrift Backpackers Hostel. Yeah. Hello.
So may I know your name?
Rocío.
아, 정말 긴 여정이었습니다. 저희가 무앙쿠아를 떠난 게 엊그저께 아침인데 되게 아득하게 느껴지고
사실 지금도 여기가 하노이인지 뭐 후노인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일단 저희 바로 체크인을 할 수 있게 여기 지역 직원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체크인을 하고 짐을 좀 풀고 어느 정도 풀고 수야한테 백종원 쌀국수를 먹어보게 해주려고요.
너무 좋아.
베트남에 왔으니까 쌀국수 바로 먹어야겠죠?
저는 베트남에 온 이유는 쌀국수 때문이에요. 쌀국수랑 분짜랑 반미.
<laughs> 일단 저희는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응, 나 목소리가 갔어.
예.
버스가 추웠나 봐.
<laughs> 수야 잘 자더라.
난 겁나 잤어.
12시간 내내 자던데.
아니야, 나 중간에 계속 깼는데 오빠가.
자, 도착했습니다. 퍼짜쭈엔. 백종원 쌀국수집이라고 유명한 곳이에요.
와, 진짜 유명한가 봐.
지금 아침부터 이렇게 현지인들이 엄청 가득 차 있죠?
여기 연지 1분 됐어요, 1분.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메뉴판이 이렇게밖에 없어요.
You speak English?
Yes.
야.
Okay, so I only get Thai. What you?
아, Thai.
Oh, you want Thai now?
Yes, we want noodle.
I think that you have to order and pay.
아, yes.
아, 라인. 저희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여보 기분이 어때요?
너무 설레요. 떨리고요.
아, 와. <laughs> 와, 그동안의 국수는 국수가 아니었다.
젓가락 좀 줘봐, 젓가락.
한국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좋아하는데 수야가
다르네, 다르네.
원조를 먹어보니까 수야 내가 안 먹는 이유를 알겠지.
차원이 달라.
한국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그치?
면도 이거 진짜 손으로 뽑은 거야, 수타. 완전.
피로가 싹 풀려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또 인생 국수야?
와, 이렇게 맛있었나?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다. 여기는 이제 백종원님이 오셔가지고 맛있다고 하신 곳이거든요.
고기도 맛있어.
자, 솔직히 블루누들 저리 가라고.
맞아.
그지? 여러분, 저희 결국에 하노이에 잘 도착해서 이렇게 쌀국수도 먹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꿈 같네요.
<laughs> 정말 그 2박 3일의 여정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려다 보니까 그 모든 과정을 다 찍을 순 없었고 중요 부분만 찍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저희 하노이에서 남은 시간, 남은 여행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쇼빠.
쌀국수 대박!